안녕하십니까. 예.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은 오후 열 시고요. 어, 제가 운동을 끝내고 좀 더 해야 하나? <laughs> 밖에 예, 여덟 시에 산책을 나갔다가 어, 또 광명에서 어, 걸려온 소식을 듣고 음, <laughs> 같이 고민을 하는 와중에 예, 본래는 한 시간 안쪽으로 걸으려고 했는데 한 시간 이상 걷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와서 이제 나머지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고, 예, 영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어, 그냥 지금 말씀드릴 거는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광명에서 온 소식은 어차피 어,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그 똑같은 <laughs> 상태를 계속 반복해야 하는 거라, 어, 자기가 진짜, 어, 그러니까 왜, 왜 의지로 끊지 못하냐는 질문에 다리가 부러졌는데 자꾸 걸으라고 하면 안 된다고 제가 설명을 하거든요. 우리는 장애인이에요, 장애인. 걸으려고 하면 안 돼. 걸음을 포기해야 해. 다리가 부러졌다고요. 어, 여튼, 어, 그거를 말씀드리면서 참 같이, 예, 아픔을 함께 공유하면서 좀 가슴 아팠는데, 어, 그렇게 가족들이, 어, 그리고 이제 지인분이 알코올 중독에 빠지, 빠진 게 되고, 그거를 이제 함께 이렇게 겪어 나가는 경우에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게 사실 우울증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여러 가지보다도 스트레스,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있지만, 보통 그래서 티비에서 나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암투병 아니면 치매 간병 그런 거를 하다가 간병하시는 분들이, 어, 못 견디고 환자를 죽이고 자기도 자살을 하는 등 그런 상황들이 이제 종종 벌어지지 않아 왕왕. 아마 알코올 중독자 가족분들도 그런 생각들 정말 많이들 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조심해야 하는 게 우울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우울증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그래서 나무위키를 음, 뭐야 지금 열어놨거든요. 컴퓨터에다가 우울장애라고 부르더라고요. 장애, 어, 장애니까 장애인이죠. 우울증이 걸리면. 그래서 진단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어, 하루 혹은 매일 우울한 기분이 지속될 때, 그리고 이제 모든 일상 활동에 대해서 흥미나 즐거움이 현저히 감소할 때, 그리고 딱히 내가 다이어트 같은 거 하지 않고 뭐 식이 조절하지 않는데 체중 감소나 증가가 그냥 이유 없이 계속 이루어질 때, 그리고 매일 불면증이거나 아니면 잠만 끝없이 올 때, 과수면도, 어, 우울증의 증세라고 해요. 그리고, 음, 매일 정신이, 어, 흥분되거나 아니면 축 다운되거나 아니면은, 어, 만성 피로, 아니면 에너지가 아예 그냥 뭘 하-, 해야겠다는 뭐 기운 자체가 이렇게 안 생기는 경우 있어요. 어, 그런 경, 그런 경우에도 우울장애 증상일 수 있고, 매일 자기 비난을 한다거나 죄책감, 어, 죄책감이 아니고, 그러니까 나는 존재감이 없다. 난 이 세상에 존재할 필요가 없다. 막, 어, 그런 거. 그리고, 아, 죄책감도 있네. 과도한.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심각하게 죄를 짓고 뭐 잘못한 거 아닌데도 그걸 심각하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사고, 사고하는데 사고가 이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집중력이 현저히 떨어졌을 때, 그리고 이제 결정 장애를 보일 때, 그리고 이제 죽음에 대한 반복적인 생각. 어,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 구체적인 계획이 없이, 어, 반복적으로 그냥 자살 같은 걸 생각을 하고 자살 시도를, 어, 계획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우울 장애의, 어, 증세라고 해요. 제가, 어, 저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은 제가 이 년 반 전이죠, 이제. 어, 재작년 일월, 그러니까 삼 년 전 십이월부터 재작년 일월 당시에 이제 그 우울 장애가 이제 발발하기 시작해서 이제 끝을 딱 재작년 이맘때쯤에 이제 제가 이제 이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이제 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가면서 이제 생활이 변하기 시작했는데, 그 전까지 여기서 몇 가지가 있냐. 하루에 대부분 우울했고, 모든 일상활동에 흥미나 즐거움이 없고, 어, 식이 조절을 했었으니까 상관없고, 매일 불면이었고, 매일 정신이 지체된 상태였고, 매일 피로했었고, 어, 무가치감을 가지고 있었고, <laughs> 그리고 매일 사고에 집중력의 감소, 어, 이건 아니야. 집중력은 있었고, 죽음에 대한 반복적인 생각, 어, 어, 이, <laughs> 무려 열 가지 중에 일곱 가지를 제가, 어, 달고서는 매일매일을 어떻게 하면은, 어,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죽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던, 어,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음, 요즘에 제가 <laughs> 이거에서 한 다섯 가지가 다시 <laughs> 발발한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이제 정신력으로 끌어올리는데, 어, 이거는 그거 같아요. 제가 핑계 대기로는, 어, 알코올 중독을 아무래도 이제 심각하게 겪었고, 그거를 이제 이어나가는 과정 속에서 제가 생각했고, 이렇게 바랬던 것들이, 바랐던 것들이 그렇게 딱딱딱딱 제 계획에 맞춰서 이루어지지는 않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그리고 제가 이제 어, <laughs> 에라이 모르겠다, 포기해, 때려쳐, 어, 이런 식으로 그만두고, 그래서 어떤 거를 꾸준하게 계속했다면은 저 역시도 어떤 위치가 서 있을 테고 그랬을 텐데, 그걸 버티지 못하고, 어, 그냥 때려치면서 그런 환-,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도, 어, 그렇게 됐지 않았나 싶은데, 어, 그게, 에, 뭐라고 해야 할까? 아무래도 근데 근본적으로 제가, 어, 술을 끊기 전에 인생을 잘못 산 거를 제가 그대로, 어, 감당하면서 간 부분이지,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제 잘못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커다랗게 보면은 당시에는 좀 더 제가, 그러니까 좀 더 현명하게 판단하고 좀 더 미래를 바라볼 수 있었다면은 당연히 더 좋은 결과들이 나와서 그렇게 막 심각하게 우울증으로 빠져들지 않을 수 있었겠죠. 그런데 그렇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제 탓을 해요. 어, 내가 멍청해서 그런 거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다 좋지는 않다는 거지. 왜? 어, 이런 식으로 이게 우울장애 원인이 되니까.
그래서 때로는 그 현실에 대해서 올바르게 인식해야 되는 게 내 탓이 아닌 것들을 가지고 내 탓을 하게 되면은 안 되는데 그렇게 되잖아요. 저는 어떻게 이겨냈을까를 말씀드려 보고 싶은 거예요. 제가 어, 종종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이 영상이 시작된 이유가 그 우울증 속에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메시지였어요. 사실 이거 시작은 내가 죽기 전에 어, 오래 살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하고 싶은 것도 없었는데 유일하게 그냥 그래도 야 사람이 그래도 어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기는데 나도 뭔가 남겨야지. 내 유전자는 못 남기면 내 말이라도 남겨야지. 이 생각으로 어, 알코올 중독에 관해서는 그래도 내가 어, 웬만한 사람들보다는 더 많이 이겨내왔고 더 많이 알고 있으니까 사람들에게 좀 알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 생각으로 시작한 게 하루하루 가면서 그때 이제 한 두 달 동안을 하면서 어, 살아가는 힘이 됐다가 결국에는 또 우울감에 밀려서 이제 어, 포기하고 더 진행을 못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저희 어머니 어, 병간호하고 병수발하고 그러면서 모든 것들에 대한 또 <laughs> 어, 그런 것들이 다 떨어져서 그냥 대신에 어, 그건 있었죠. 그건 아시죠? 어, 우리 기독교를 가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살을 하게 되면 음, 천국을 갈 수가 없어요. 예, 살인행위거든요. 음, 그래서 자살은 하지 않고 개기고 있었거든. 어, 꼴에 어, 지옥은 가고 싶지 않으니까. 예, 그랬는데 그냥 하루하루 버티기만 하다가 다행히 그냥 아예 모든 거를 딱, 어, 끊고 산 건 아니었기 때문에 페이스북에서 음, 저에 대해서 그냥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 가지고 쳐다보고 계셨던, 어, 제 지인분이, 어, 저를 이제 불러내서 우리 회사 한번 다녀보는 게 어떠냐라고 불러봐, 불러내서 가서 강남 한복판에 세워져 있는 건물에 딱, 어, 정장을 입고 올라갔더니 오씨 <laughs> 어, 사람들이 우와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그 강의하는 사람은 막 지가 잘난 것처럼 막 하는데 그거 보면서 야 씨 <laughs> 나라고 못할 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갑자기 승부욕이 생겨가면서 어, 어, 제가 이제 생활을 완전 완전 바꾸면서 제 생활 패턴을 완전 바꾸면서 바뀌기 시작했는데 사실 어, 근본적으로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우울증을 겪었다고 해서 약이나 그런 걸 하나도 먹지 않았잖아요. 대신에 그냥 양심은 지킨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이런 식으로 다, 어, 내가 힘들다 어쩌다 그런 것들을 자꾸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을 시키면 난 정말 나쁜 놈이 된다. 난 이미 알코올 중독을 겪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피해를 줬는데, 어, 아니 마지 그때 당시엔 제가 이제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다른 사람들을 <laughs> 꼭 내가 안 좋은 모습을 보여가면서 그런, 어, 다른 사람들에게 슬픔을 내가 전이시켜야 할까? 이게 과연, 어, 이거는, 어, 제가 원한 것은 아니었어요. 죽을 때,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아무도 나의 슬픔을 모르고 나만, 음, 조용히 슬퍼하고 나만 괴로워하다가 죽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웬만한 사람들은 잘 몰랐을 거예요. 저희 어머니 쓰러진 거 알고는 있었지만은 제가 극심한 상태로 제가 엄청나게 죽음과 사투를 벌이면서 고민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거의 대부분 모르셨을 거고, 그리고 그때 당시 제가 남긴 영상들 있잖아요. 텐션을 쥐어짠 거예요. <laughs> 어, 어, 그래가지고는 막, 근데 그게 큰 도움이 된 거예요, 사실. 제가 그래서 말씀을 항상 드리는 게 뭐예요? 내가 마음과 생각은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태도는 바꿀 수 있잖아. 내 기분은 내 마음대로 못해요. 난 지금 막 죽고 싶지만 막 답답하고 짜증나 죽겠지만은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내 기분을 그대로 표현하지 않을 수는 있어. 내가 아무리 짜증나고 막 그래도 이 사람 앞에서 웃을 수 있다고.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렇게 한번 웃고 그렇게 텐션을 올리고 나면은 그 순간이 넘어가요. 그 순간이 넘어가면은 계속 계속 우울한 상태로 계속 한도 끝도 없이 블랙홀 마냥 쭉 우울증에 이렇게 쭈르르륵 빠져들어가다가 그때 당시에 잠깐 빠져나오는 거지. 물론 어, 시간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서 다시 <laughs> 쭉 처지긴 하지만 그거를 반복적으로 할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할 경우에는 내 기분도 어느 순간 어느 정도 쫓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그 우울증에서 벗어나서 생각 자체를 밝게 정말 밝은 생각으로 바꿀 때까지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막 뭐라 영업도 하고 막 하겠다고 지인도 만들어 보겠다고 해서 그 돌방이라고 하는데 막 명함 들고 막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는 것도 그거는 그런 것도 해보고, 그리고 막 일부러 막 아 머리도 돌아가지도 않는 거 막 커피숍에 아예 죽 때리고 앉아가지고 막 공부하는 하는 것도 아니야. 공부하는 척하고 그러면서 일부러 제 자신을 그거였죠. 연출을 한다고 생각을 했죠. 제 자신을 어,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보이고 싶은 모습이 있을 거잖아. 다른 사람들한테 나는 이런 모습으로 보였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남길 때도 어, 일부러 막 그때 당시에도 어, 영상 찍을 때 비비크림 바르고, 지금 그냥 생으로 그냥 <laughs> 샤워하자마자 나온 건데 비비크림 바르고 막 어, 그리고 일부러 막 머리도 만지고 그러고 찍는 거, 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런 모습으로 봐줬으면 좋겠다. 그, 그래서 집에서 혼자 있을 때야 그냥 막 이러고 퍼질러져 있지만 어, 밖으로 나갈 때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런 모습으로 봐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하면서 결국엔 그거더라고요. 활동을 해야 해. <laughs> 아무것도 안 하니까는 계속 쭉, 그때 당시 말씀드렸잖아요. 완전 히키코모리였어요. 진짜 이 년 동안 연락을, 내가 먼저 연락을 한 사람이 다섯 명밖에 안 돼. 응. 그리고 집 밖으로 나가지도 않았고. 그런 식으로 살다가 적극적으로 내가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주러 다니고, 그게 그때 그러면서 계속 내가 행복했느냐? 아니에요. <laughs> 대화할 땐 재밌지? 대화할 때 막 재밌게 와! 그러고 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만나면 좋은 사람이란 인식을 심어주고 싶은 욕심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화는 즐겁게 하고 저 사람 이야기 다 들어주고 그렇게 하지만, 그렇게 하지만 지금 뭐야 집으로 들어왔을 때는 그게 계속 유지가 되나요? 샤워하고 나면 갑자기 또 음, 그래요. 근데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샌가 그렇게 그 습관이 되면은 이렇게 안 하면 안 되잖아요. 또 그러면 또 사람을 만나지를 않으면 또 답답해지는 거지. 사람, 어, 이 사람이 나한테 피해를 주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고 상관없이 일단 사람을 만나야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답답하건 어떻든 간에 누가 나한테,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 저는 이제 거의 대부분의 통화가 제 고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구십 퍼센트는 다른 사람들 고민을 듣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거 즐겁고 행복하겠어요? 아니, 힘들어요. 힘든데 그걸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이걸 안 하면 또 허전해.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 사람이 나한테 끝없이 고민을 이야기를 하다가 고민을 이야기하다가 어느 순간에 그 고민이 이분 스스로가 답을 찾아낼 때가 있어요. 그건 내 자신도 뿌듯해. 내 고민은 해결되지 않았지만 왠지 내 고민도 해결된 기분이 들거든. 어, 저는 우울증을 결국에는 좀 약을 사용하지 않고 어거지로 이렇게 지금도 버텨나가는 과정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겨나간 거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어쩔 수 없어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행동을 하지를 않으면은 저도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뭐든지, 그러니까 운동을 하든 뭐, 뭐 공부를 하든 뭐 인, 인터넷 서핑을 하든 뭘, 뭘 하든지 간에 하기는 하고 있어야 하는데, 더 좋은 건 몸도 같이 움직여야 뇌라는 것은 내 몸이 활동을 해야지, 아, 이 사람이 활동적으로 움직이는구나를 인식을 하고, 아, 얘가 어 그렇구나 이렇게 받아들여가지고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에 어 이제 이미 이제 너무 이제 증상이 이제 중등 이상으로 넘어간 우울 장애 같은 경우에는 약을 드셔야만 해요. 왜냐면 이미 그 알코올 중독 마냥 알코올 중독도 내가 술을 조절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끊어진 거잖아요. 우울증, 우울장애도 중등도가 넘어간 경우에는 내가 우울함을 스스로 이렇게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여기서 어, 에너지 땔감을 이렇게 넣어주지를 못하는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약을 어느 정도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진짜로 가장 좋은 건 역시 대화인 것 같아요. 대화. 어, 힘들지만 자기 이야기를 많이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을 찾고 만들어내야 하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세상은 어, 가는 것이 어, 있어야 오는 것이 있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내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다른 사람 고민들을 듣다 보면, 저는 이제 너무 자주 해봐서 잘 알잖아요.
다른 사람들 고민을 듣다 보면은 내 고민이 해결, 해결되는 경우 정말 많아요. 그게 싫어가지고는 다른 사람 이야기 듣기 싫어서 끙끙 앓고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제가 구제해드릴 수가 없어. 아니 내 이야기를, 아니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으면은 그 누구가 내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아 하는 사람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겠어요. 사실 대부분 제가 생각할 때 우울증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 고민을 다 털어놓고 다니는 건데, 그거를 하려면은 그게 되냐는 거죠. 그래서 알코올 중독 말씀드릴 때도 극복하려면 이, 이왕 힘들 거 그냥 아싸리 힘들 거를 받아들여라 하는데, 좀 우울증을 이겨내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어, 정말 사회생활 하기 싫었고, 특히나 영업 같은 거는 저 성격이 겁나 예민해서 사람들 감정을 그대로 다 이렇게 뭐 몸으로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라 하기 싫었는데 결국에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심지어 내 돈 버는 것도 아닌 전혀 상관없는 그런 어, 다른 사람들의 감정들까지 다 듣고 살고 있어. 그런데 이게 결국에는 우울증에 빠져서 막 쪄들어가지고 막 허우적거리고 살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은 내가 당장 내일 죽을지라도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행복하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뭐가 남아요? 어쨌거나 제가 그때 당시에는 거의 존재감도 없고 의미 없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세상에 저라는 사람, 주극플래너라는 사람, 김석훈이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자체도 몰라. 그런데 지금은 알잖아. 어, 알게 되니까 또 거기서 탄력을 받는 건 뭐예요? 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으니까 제가 또 함부로 뭐, <laughs> 뭘 못해, 함부로. 저, 저라는 사람이 이름도 다 팔렸고, 심지어 우리 집 어디 있는지도 찾으려고 맘만 먹어 얼마든지 다 찾아요. 저희, 저, 제가 다니는 회사도 그냥 다 찾을 수 있어요. 저 일거수일투족이 다 영상에 남아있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그런 것 같아요. 좀 인생이라는 것은, 어, 어거지. 그러니까는 좀 강제성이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상 또 이것도 있잖아요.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이혼하려고, 요즘엔 더 절반 이상이 다 이혼 커플이니까 절반 이상이 이혼하지만은 다 그 결혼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의 강제성을 가지고 있어야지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어느 정도의 서로 간의 룰을 어, 세워놓고 이 룰은 지켜가면서 있어야지, 그 강제적인 룰이 룰 안에서 있, 존재해야만 이 결혼 생활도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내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 인생도 강제적인 어떤 룰이, 내가 정해놓은 룰이 그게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상관없어. 내 인생을 지, 지속시켜줄 강제성을 가진 룰이 필요해요. 그 루틴을, 습관을 어, 만들어 보는 걸 어, 추천을 드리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또 이야기를 하려면 또 끝도 없겠죠. 사실 제가 그것까지 다 알고 있는 것도 아니면서. 그러니까는 그 이야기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말씀드려보기로 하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러분들 아, 이 시간쯤 되면 저 아마 이거 편집하고 잘 테니까 아마 열두 시 넘어서 올라갈 텐데 그 시간쯤 되면은 막, 어, 외로움과 어, 싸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불면증과 싸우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영상 시청하시면서. 그리고 아니 원래 이 시간에 일과가 끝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것들 좀 잘, 어, 다스리시고, 그리고 이제 이왕이면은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그때그때, 어, 그냥 염치불구하고 연락을 하면서, 어, 자기 이야기도 해보고, 어, 싸우더라도 연락을 하면서 지내는 게 훨씬 좋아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예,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